아이라인 그리는 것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라인은 볼펜처럼 생겨서 이렇게 굉장히 간편합니다. 저는 아이라인 귀찮아서 안 하는데 어, 요거 생기고 나서부터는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그리냐면, 저는 무쌍이기 때문에 자, 그 좀 그리기가 좀 두껍게 그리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에서부터 이렇게 그립니다. 약간 여기 저는 눈이 끝나는데 위에서 사선으로 위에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이건 액상 타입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쪽 비교하시면 끝에만 그려도 안 한 것보다 낫죠? 자, 한쪽 안 한쪽 비교입니다. 그래도 여기 안에도 다 해줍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말려야 되고요. 저는 밑에는 그리지 않습니다. 위에만 합니다. 자, 이렇게 한쪽 눈 이렇게 뜨고 여기도 하겠습니다. 저기 이쪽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내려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많이 위에서 그렸죠. 자, 일단 요렇게 말리고, 자, 안 한 것보다 훨 낫죠. 가에만 그려도. 자, 약간 짝짝이 같은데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자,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는 뼈 조각이 놔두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연결합니다. 눈 점막에 최대한 가까이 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가까이는 하지 않습니다. 자, 두껍게 그려도 되는데 두껍게 그리지 않겠습니다. 보통 무쌍인 분들은 아이라인을 굉장히 두껍게 하는데 어, 저는 두껍게 하지 않고 끝 라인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편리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름이 한 번에 똑딱 강력 피싱 딥 블랙 일 번.